예, 제가 복장이 양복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집 나온 지 10일째 됐습니다. 그리고 숙소에서 허허벌판 먼지 가운데 살다 보면은 아침에 닦으면은 저녁 때 가서 걸레질 두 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발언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시군 부단체장 분들은 보통 임기가 시군 또 부단체장 임기를 수행할 때 보통 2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뿐만이 아니고 전국의 타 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 충남도의 부단체장이신 송석두 행정부지사께서는 2013년 4월 29일 날 오셔서 2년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지나고 하다 보니까 정치적인 출마 여부가 언론의 피력을 불기다 아니다 얘기가 나오는 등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행정혁신, 우리 안희정 지사께 추진한 자치분권은 함흥차사가 된 지 이미 오래됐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박민수 국회의원의 자료에 의하면은 우리 충남의 농업인 부채 비율이 9개 도중에서 제주도, 경기도, 경남에 의해서 네 번째입니다. 아주 안 좋습니다. 삼농혁신을 추진한 충남도가 저는 그 삼농혁신을 시들삼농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정무부지사께서는 가는 곳마다 삼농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농업인은 한중 FTA를 앞두고 어려움 가운데 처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헛된 구호에 사로잡혀서 말하는 것은 저는 우리 농업인들을 분노에 이르게 하는 행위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또한 충남도는 2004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내포문화권 특정지역 개발지구로 지정이 되어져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충남 지역의 관광소득을 위한 매우 중요한 사업입니다. 특히 내년도부터는 중국 로네남까지 399km 쾌속선이 5시간이면 옵니다. 내포문화권 특정지역 개발은 바로 관광소득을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것을 추진하고 있는 이창규 문화관광국장 그리고 박재현 건설교통국장은 부임한 지 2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의회에서 바로 내포 문화관광개발을 추진하는 특위위원장과 단 한 번도 얼굴을 맞대어 본 적이 없습니다. 와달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국비 확보 등 다양한 것들을 함께 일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충남도민의 행복을 위하기 때문입니다. 과연 우리 충남도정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내포신도시 이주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홍성 예산에 있어서 군민, 개발에 있어서 불균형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성 권역의 63% 같은 경우는 총 9,272세대 중에서 이미 3개 단지 입주 완료, 5개 단지 분양률 75%입니다. 그런데 예산은 지금 허벌판입니다. 경찰청 숙소 단 한 동밖에 공사가 진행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일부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승인이 끝난 중흥건설 한 개 단지가 내년도 5월에도 착공이 불투명하다고 중흥건설 본사 확인을 통해서 이미 나타났습니다. 이지 대방 모아건설 3개 건설사들은 여러 가지 심사 승인조차도 되지 않았습니다. 과미라 내포초등학교 문제를 앞두고 있으면서도 내포에 있어서 보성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3,000 단지가 돼야만이 학교 개설을 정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에서 도민들은 도지사를 향하여 콩밭에 마음이 있다고 합니다. 양 부지사는 정치권에 발을 디딜 듯 말 듯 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충남도는 되는 일이 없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안희정 지사께서는 겸허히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호한 인적 쇄신을 촉구합니다. 진정으로 자치분권 행정혁신, 삼농혁신이 제 궤도에 오를 수 있는 이제 후반기 도정에 감사드립니다.